볼스카야 인더스트리로 떠납니다.
아, 볼스카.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누가 솜브라 아니야. 차단.
No 광주, no money, 오케이?
한조나 빼고 말하지.
No 광주, no money.
차단.
이거 배치 이거 다찌 하면은 그 판수 쳐지나요? 그냥 다찌 하고 싶은데.
아, 삐라님 만나서 기분 좋았는데 병신 한조가 있네?
아, 제가 애드림 저 이거 필요 없어.
병신? 병신이요?
잘 가요, 삐라님.
병신이요?
아,
다 짤 거예요?
무엇이든 누구든 해킹할 수 있어.
루시오 빼고 이거 딜러 하나 더 넣어야 되지 않나 이거?
뭐 1억이요? 저 왜 안 뜨니?
얘 온다.
나 껐나?
적의 공격까지
아, 1억 감사합니다.
내 친구는 잘 지내려나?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이따 봐.
수비 때 딜러 해야지.
지금이 수빈데.
5, 4, 3, 2, 1.
또 광주.
공격이 시작됩니다.
항상 backdoor는 남겨둬야지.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가자. 쟤네 솜브라 있나봐. 아까 뭐.
나 여기 있어. 적이 거점을 점령하고 있어. 빨리 막는 게 좋겠어.
여기 해킹 당했어요 여기.
아이고, 저 뺏기면 안 되는데.
자, 어디까지 했더라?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문산 해킹. 다시 못 뜀. 빨리 잡자.
나 보고 있어.
한 정도?
거점이 뚫렸어.
자리야 반.
어서 해결하자고. 이따 봐.
솜브라 해킹. 아이고.
겐지필, 겐지필!
금방 올게.
아, 힐 받았어. 씨발라 이거.
아이고, 해킹 당했다. 힐 좀 주있어.
막아주고 있을게요.
힐 좀 주있어.
밀어낼게요.
난 갈래.
뺄 수 있어요?
네. EMP 그냥 갈게요.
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반. 민선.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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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힐 밴 폭탄 막았어요.
오케이.
아나 개피.
EMP, 아, EMP 채워야 돼, EMP.
아까부터 있었는데.
<clears throat> 아니, EMP 채워야 된다고.
역행 빠졌어요.
이따 봐.
아이고, 아이고, 아유, 손모가지야.
아, 피곤해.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존나 힘들다니. 겐지.
안녕.
솜브라 있다, 솜브라 있다, 솜브라. 아, 나갔다.
EMP 조심하십시오.
오케이요.
약간 퍼이세요, 님들아. 디바님 또 온다.
온다.
어딘데요?
나 apagando las luces.
트래킹, 트래킹! 안 되나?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아, 3명 죽었네. 윈서님 궁 쓰셔도 될 듯.
다운.
금방 갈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트레 들고 오시지, 맥크리님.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아, 이제 이기는 것만 남았어.
알아, 찬다, 나 찬다, 나 찬다.
이거 해킹해놓은 거 먹으세요. 대형 1팩.
네.
놀랐어. 위치
버티면 되면 그거 먹고.
아나 먼저, 아나 먼저, 아나 먼저, 아나 필, 아나 필.
변환기 설치 완료.
가자.
아, 필 아닌데?
비트. 맞지.
트랙의 필.
윈선 반. 윈선 필.
의자 필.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
현재 해킹.
바로 케어, 바로 케어. 의자 필, 컷.
아이고, 난 싫어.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자리야 개피 깨우지 마.
아이고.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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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아니, 해킹 풀렸다.
트레이스 할게요.
아, 다시 시작할 시간이야. 금방 올게. 위치 변환 완료.
아깝다. 아, 뺏겼다.
이거 힐러 하나 빼야 돼.
솜브라 개피.
힐러 하나 빼요, 힐러 하나 빼요.
거점을 잃었습니다.
자리야, 제발.
아니, 탱커 넣어야 된다니까요.
수비 지점.
아이고, 죽으면 안 되는데.
적이 거점을 점령하고 있어. 빨리 막는.
뭐 하십니까? 맥그린.
아이고야, 비트 있을지도 모르겠는데.
자리야 필, 자리야 필.
해킹 시작.
컷.
전에 인피 있어. 솜브라 필.
윈스턴 필, 적팀.
나 불 붙었어. 날 건드리면 안 볼걸.
와, 지랄.
포인트 밟아주세요.
나 찾는 거야? 에브엘도.
트랙 개피.
우리 아나 원일이가 차라리 루시오 하시지.
적팀 아나 개피. 다운.
이러면은 힘듦.
이거 오른쪽 heal pack방 먹자, 이거 우리가.
아, 다시 시작할 시간이야.
아직 많이 남았는데?
아, 나 이거 점맵 너무 길어서 싫다.
나 찾는 거야?
아직 많이 남았어.
이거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야, 삐라님, 삐라님?
아직 많이 남았어, 오른쪽.
이거 우리 버티는 공 없어서 자탄 다 맞으면은 우리 그냥 다 싸그리 녹아요. 루시오 없어서.
디바가 막아주면 되죠.
삐라님 여기 끝나가요, 끝나가요, 여기.
30초 남았네.
솜브라 개피.
언제 끝나, 씨발, 이거 도대체.
트랙 개피.
좀 남았네.
이렇게 빠졌어요.
겐지 필, 컷.
앞으로 가자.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뭐야, 왜 안 죽어? 깜짝이야.
해킹 못한다. 아, 해킹했어, 씨.
아나 개피.
아, 해킹 끝나갔는데, 야.
난 갈래.
아나 개피.
여기 솜브라 여기 안에 있어요, 계속.
에이.
¿Me extrañaste?
선필. 쟤네 계속 리스폰 꼬운데.
곧 올게.
걔네가 존나 멍청하다 근데.
위치 변환 완료.
아,
솜브라 잡자, 이거 솜브라 잡자. 나이스.
쟤네 자탄 조심하세요. 셀프 아짐 자리야.
자리야 잡죠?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컷.
나이스.
나이스.
이거 해킹해야 돼 이번에 무조건.
예. 존나 지키는 중. 집 지키는 개다.
빼요, 빼요, 빼요. 저 누구야, 저 누구야 앞에.
앞에 뒤지면 안 됨. 야야야, 또 올라온다, 올라온다. 솜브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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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놀랐어?
개새끼야 꺼져라.
<laughs> 이제 살살 살살 끝납니다.
이제 가라 인마.
저 하고 있을게요. 좀 지켜주세요.
에.
저가 여기 안에 있을게요.
예, 주변 다 지켜주세요. 예.
해킹 시작.
아, 뺏었다 드디어.
아, 개새끼 여기 있다.
예.
그치.
<laughs>
Mucho mejor.
미친 새끼네, 이 새끼.
곧 올게.
이제 막을 거 있어요.
지리야봉아.
자리 막을 거 있어요.
야, 근데 저게 잘하는 거다. 자리야 반, 자리야 반 왼쪽에.
위치 변환기 apagando la
좆됐다. 해킹 당했다.
아빠 쌍거다.
아, 괜찮아. 이거 할만해, 할만해.
아, 나 죽는다. 윈선 궁 쓰고 비벼야 된다 이제.
안녕.
자리야 컷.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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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제 거점 밟자. 윈선님. 나 EMP 가거든.
저 거점에 컷, 컷.
아, Intentemos otra vez.
트레랑 같이 간다. 윈선님 궁 무조건 써야 됨. 트레님 갈게요 이제.
저팀 윈선 개피 다운.
궁 안 써도 되겠는데?
겐지필, 겐지필 컷.
다운, 나이스.
비벼줘요, 디바님.
트랩 다운,
트레 컷.
오케이, 안 써도 돼, 안 써도 돼, 안 써도 돼.
나이스.
오케이. 존나 드세요. 네. 아나한테 받아라.
아나 죽였어요.
겐지필 먹으러 가, 겐지필 먹으러
아나한테 힐 받으세요. 아나한테. 아, 여기서 이제 또 변수가 생기는 건 A를 못 뚫고 칠까봐. 근데 아직 모른다.
이쁘죠, 이거?
아까도 씨 거의 다 막아놓고 걸렸어.
곧 올게. 난 갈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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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훨씬 낫네.
왼쪽에 맥크리 필.
가. 아, 오케이, 맥크리 컷.
아, 그렇지.
나이스.
자, 이거 이번에는 하나님.
자리야 좀 빨갛겠다.
있어봐.
솜브라 이 개새끼 어딨어?
살 것 같아.
안 던져지. 해킹 다 해놔야겠어. 야, 메이 나왔다. 메이, 메이. 메이의 위도우에.
오케이, 오케이, 접수 완료. 접수 완료.
야, 이거 그냥 전부 다 그냥 숨어 계세요.
터졌다.
위도우 있으니까. 제가 전판에 위도우한테 대갈 쳐자고 쳤거든요. 예. 그냥 숨어 계세요. 지들 오라 하세요. 오라 하세요.
남은 시간 60초.
오라 하세요. 한쪽까지 나왔다. 예. 가만히 있어요, 그냥. 예. 가만히 계세요.
이거 딱 봐도 삐라님이랑 저 1대1 뜨다가 터져가지고 욕 존나 먹었죠?
아, 이건 손보라는 할 거 다인 것 같은데.
잘해야겠다.
그냥 지들이 그냥 전부 다.
자, 엥?
아, 근데 쟤 전판부터 아가리 너무 좋아가지고
뭐야, 이거?
잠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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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요. 아니, 지금 내가 일하다 졌다니깐요, 님들아.
갈래?
아, 괜찮아. 이길 수
못 돌아, 못 돌아. 얘네
예.
있어.
못 돌아.
집중해, 집중, 집중. 내 대갈 터진다. 오우.
예, 알겠습니다.
남은 시간
거점, 거점 하지, 거점.
삐라님 오른쪽 해킹 끝났어요.
아, 뭐 상관없어요. 어차피 쟤네 EMP 없어.
똥오님 후원 10,000원 감사합니다.
예.
갈게요, 갈게요.
아이고!
나의 거 위치 변환 완료.
잠시만요. 아이고, 잠시만요.
뻥 줘요, 뻥 줘요, 뻥 줘요, 뻥 줘요, 뻥 줘요.
가자, 가자. 아!
위메컷, 위메컷, 위메컷.
오케이, 오케이. 이겼다, 이겼다. 야, 거점, 거점 밟아, 거점 밟아, 거점 밟아.
한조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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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조컷.
한 칸, 한 칸, 한 칸, 한 칸. 그렇지.
예. 그렇지, 그렇지.
자리야 컷, 자리야 컷,
간다, 간다,
이기는 것만
자리야 필 컷.
간다, 간다.
남았어.
간다, 간다. 이 게임을 끝내러 왔습니다. 아,
추가 시간.
개피해요, 쟤.
안 써도 되겠네.
이따 봐.
솜브라가 필요가 없네.
끄지라.
아, 이렇게 감사합니다.
아.
예.
끄지라.
점수 0대 1.
너는 안 돼, 안 돼.
공수 변경.
님이 뭔데요? 해주세요, 한 번만.
하, 배고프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삐라님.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저 트레이스 한번 할게요.
친구가 다 찾겠지만 한 번 받아줘요.
예?
받아줘요.
예.
감사합니다.
좀 지어야겠다. 생각난 김에 안 들어온 사람들. 간만에 들어왔는데.
그래요?
예.
삐라님 방송 안 해요, 요즘에?
예, 접었어요, 방송, 저.
유튜브로 제 방만 존나 본 것 같은데?
제 방송이요?
님 방송 옛날에 했던 거 있잖아요.
예.
그것만 존나 본 것 같아요.
재밌나요?
재밌죠? 근데 왜 안 해요?
예?
재밌는데 왜 안 해요?
방송 접었어요. 저희 싫어해가지고 방송하는 거를. 예, 이제 게임을 말라고요. 예.
차세진도 방송하는데 계속 하시지.
예. 접었어.
알았어요.
장비 챙겨.
응원해요.
어디 꼽사리 낄 경기가 있을 것 같은.
이제 새 삶을 찾아야죠. 언제까지 게임만 하고 있을 거예요. 예.
에? 게임하면서 세상하면 안 돼요?
예.
공격 시작까지
그렇긴 한데, 아, 그래도 방송 재밌었는데 아쉽네요.
게임 그렇게 맨날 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예, 감사합니다.
그냥 가끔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예.
궁금해서 그래.
세상이 그렇게 쉽지 않아요.
아직 베딩이라서
근데 방송 중이잖아요.
예.
모르겠어요.
걸렸죠? 삐라님 왜 말이 없어? 딱 걸렸죠?
뭐가요?
님 방송 중인 거 딱 걸렸죠? 지금 나한테.
아니, 뭔가 일침을 가한 척 하지 마세요.
왜냐?
4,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예.
님 방송 보면서 시작합니다. 오케이.
1.
가자.
공격을 시작합니다.
예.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예.
님들.
왜요?
아, 왼쪽에 쏠자, 왼쪽에 쏠자, 왼쪽에 쏠자. 어, 씨발. 아, 잠깐만, 잠깐만.
에이, 핵이요.
잘못 돌아왔어, 잘못 돌아왔어. 솔저 떨궜어요.
아야! Thank you.
이거 윈디 해야 될 것 같지 않아?
자리야 셀 빠졌다.
메이 먼저, 메이 먼저. 한조 먼저, 한조 먼저, 한조 먼저, 한조 필, 한조 필, 한조 필.
한조.
컷. 솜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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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솜브라 잡는 중, 솜브라 잡는 중. 아, 나 뒤진다. 아라님 힐 한 번만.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카카카카카, 아야야, 잠깐만, 방금.
자리야 진짜 그냥 후드로 패세요, 그냥.
아나 없어, 우리 아나 없어? 메이필, 메이필, 메이필. 아,
야, 이게 안 되네.
나이스. 할만한데, 할만한데, 할만한데.
가자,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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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자리야, 자리야 저거 안 죽나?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자리야 반피.
자리야 왜 안에 있나?
거점에 도착했어.
바로 갈게요. 저 가는 중.
자리야 필.
나이스.
솔저 위에.
솔저 개피.
Apagando las luces.
막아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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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줄게.
자극이야.
트레 거점, 트레 거점, 트레 거점.
한조 개피.
솜브라 필, 솜브라 필, 솜브라 필. 빠지고, 빠지고.
한조 다운. 와하, 불탄다.
에이.
자, 어디까지 했더라?
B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가자, 가자, 가자.
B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
가자, 가자.
나 여기 있어.
삐라님 방금 메이한테 개뚜지 맞은 거 싫어해요?
에?
오케이, 들어갑니다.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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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갑니다.
자리야 셀 빠졌다.
자리야, 방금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헤드 맞췄어, 자리야 개피야.
들어간다, 들어간다. 필, 필, 컷. 아, 메이 개새끼야. 내가 미안해. 한조 필, 한조 필.
메이 개피.
솔저, 솔저 필.
메이 필, 메이, 저도 필.
한조 다운.
거점에 도착했어.
아, 아파, 아파.
경기 종료.
홍한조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최종 점수 2대1.
왜, 아까
아금이다.
왜 싸워요? 싸우지 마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싸우면 안 돼요.
아, 과연 배치 끝났나? 배치, 이제 막판 아이가? 아, 잠시만. 과연 점수.
잘 가요.
진짜 점수 토시 하나 안 틀리고 맞추면은, 님들아. 점수 토시 하나 안 맞추고 맞추면은 제가 진짜 맥도날드 뭐 하나 드림. 예.
삐라.
아이고, 감사합니다.
님 배치 수고하셨어요.
이름, 댕댕이는 삐라 발닦개님, 발 좀 닦아주세요.
솜브라 방글라시스 해킹 완료.
감사합니다. 예, 배치 완료했거든요. 진짜 이거 맞추면은 제가 드림. 아유, 도돌이 호싱 감사합니다. 이제 게임 거의 끝났는데 큰일 났네. 본캐 한 판 할까요, 그러면? 아, 끝났다! 김서준님 맞췄네. 3887. 예. 아니다, 이거, 야, 이거 주작이네. 이거 이 새끼들 내 친추돼 있는 새끼, 이거. 잠만요. 아끼르무 아끼르시기 때문에 안 됩니다. 예. 아끼르무 아끼르시 맞잖아요. 예. <laughs> 햄버거가 그리 아깝나요? 아, 오케이, 오케이. 저한테 그거 카톡 한 개 남겨주세요.
구독 눌렀어?